이순신 장군이 장군이냐 아니면 제독이냐. 왜냐하면 이제 해군에서는 그 장성을 이제 제독이라고 하고 육군에서는 보통 장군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순신 장군은 육군이다. 아니다. 바다에서 그 뭐 명성을 많이 쌓으셨다. 그래서 제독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런 명칭을 쓰지 않고 그냥 삼군 수군 통제사였으니까 통제사님, 뭐 절도사님 이렇게 불렀던 거죠.
예. 네. 예.
그리고 어느 정도 병력을 지휘하는 사람은 그냥 장군 이렇게 불렀던 거죠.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종대왕님을 지금은 이제 왕이 없기 때문에 세종 대통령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굳이 제독이라는 그 명칭이 나중에 생긴 건데 이순신 장군님에게 제독이라는 명칭을 굳이 붙일 필요가 있겠냐.
네. 음.
그냥 장군이라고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예. 예. 그 당시에 그렇게 불렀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해군 출신의 입장에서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절대 양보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육군에서 정군에 오셨지 않습니까?
네.
보니까 조선시대 품계상 종사품 하면 지금 대령쯤 되는데 그때부터 장군 이렇게 호칭을 하셨더라고요.
네. 아, 예, 예.
그다음 만호입니다. 만호.
예.
두 번의 만호를 거치셨는데 하필이면 그때 만호가 수군 만호를 하셨어요.
네.
이미 장군 계급을 받을 때는 전부 수군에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노량해전, 이제 전라좌수사, 또 삼도수군 통제사, 노량해전에 이제 전사하실 때까지 해군의 옷을 입고 해군으로서 전사하셨습니다. 그래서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서는 제독님이라고 호칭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우리 국민 모두의 영웅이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이재명 후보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진보 뭐 어떻고 보수 뭐 어떠냐 이러는데 해군 제독이 뭐 어떻고 육군 장군이 뭐 어떻습니까?
네.
우리나라를 잘 지켜서 국민들이 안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군인이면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은 이제 제가 좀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해주셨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